김정우가 심리전에 말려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공격을 떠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겁을 먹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손발이 꽁꽁 묶인 상태에서 과연 어떤 식으로 경기를 풀어가야 될 것인가 고민이 너무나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택용 선수 존재 그 자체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예, 계속해서 김택용 선수의 혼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 전장이 될 수 있는 그런 투혼에서 아, 김택용 선수의 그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그 투혼을 불살라야 되겠는데요.
네, 그 심리전에 말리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면 거기에요. 움직 미동도 없어요.
머리 위에 있습니다. 정확하게 머리 위에 있습니다. 공평하게 자신을 어, 정면에 서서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 선수는 김택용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네.
김택용이 무엇을 할지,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해올지, 어떤 식으로 사, 자신을 찌를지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훤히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웃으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치고 있어요. 그러니 김정우를 상대하는 김택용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칼자루를 쥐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김정우 선수 뭘 해도 되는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유리한 상황이고 남은 경기를 한 세트만 따내면 이번 시즌 최고의 선수는 김정우 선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예, 오늘 경기력을 봤을 때 그리고 초반 빌드 선택을 봤을 때도 보통의 저그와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게 구드론, 뭐 오버풀, 뭐 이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것을 어떤 전장에서 어떠한 때에 꺼내야 된다는 것을 김정우 선수는 아주 잘 알고 있어요.
네, 하늘을 날고 있는 김정우 선수를 끌어내야 되는 김택용 선수의 운명. 과연 세 번째 경기에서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낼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김택용에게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한시 김택용 선수입니다. 더 이상 뒤가 없죠. 이렇게 어려운 출발은 반트 삼육오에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가네요.
아,
이번에도 첫 서치입니다.
예.
오늘 출발이 좋은 김정우 선수 열한 시입니다.
아, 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런 정도면은 상대방 앞마당을 조금 더 빨리 보기 위해서 세로 방향으로 내려가는 overlord가 내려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와, 예,
예, 근데 바로 출발을 시킵니다. 머리 위에 있어요. 예.
그렇죠.
그냥 정면에 있어도 좀 어려운 상대이고 이런데 머리 위에 있습니다. 네, 역시 앞마당을 먼저 빨리 보기 위해서 예, 저 방향으로 지금은 넘어가네요.
야, 진짜
네, 한방 토스형 춘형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네, 저 위치로 가는 게 일반적으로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앞마당으로 상대방이 먼저 가서 그냥 넥서스를 포지를 먼저 짓는지 게이트웨이를 먼저 짓는지에 대해서 여부를 예, 확인을 어, 김정우 선수가 빨리 하게 되면은 그것에 따라서 자신의 저글링의 양을 유동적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앞선 경기처럼. 예, 그래서 상대방의 의도를 정확하게 또 머리 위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예, 그 이제 와서 뭐 흔들릴 수는 없거든요.
어, 게이트 출발.
예, 이게 너무 이 위기다 싶어서 안정적으로만 했다가는 또 이 답이 안 나오는 상황도 아, 있고 하니 그냥 원하는 대로 김택용 선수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이게 어쩌면 이게 운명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계속해서 원서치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한다는 건. 하지만 실력으로 이걸 극복해내야죠.
그렇죠. 예, 뭔가 이제 심리전을 쓰고 그다음에 다른 그 상대방이 잘 모르는 그리고 잘 생각해오지 못한 그리고 연습을 안 해온 빌드를 꺼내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나도 큽니다. 두 세트를 지금은 내줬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승률이 가장 좋고 자신 있는 빌드를 꺼내서 상대가 어떤 대응을 해오든 간에 경기 운영으로 이길 수밖에 없어요. 심리전 하나도 안 통했고 뭐 자신이 변수를 띄우려고 하는 공격 패턴도 다 막혔고, 예, 이렇기 때문에 김택용은 지금은 본인의 손밖에 믿을 게 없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네. 걸렸죠. 김택용 선수 보고 있습니다.
예.
게이트 출발 보고 larva에서 병력 준비할 수 있는 상황.
그러면서도 드론 정찰까지도 계획을 했었었죠. 예, 그만큼 김택용 선수의 초반 그 빌드에 있어서, 아, 빌드 선택에 있어서 잘 맞춰서 아, 초반을 극복해 나가겠다라는 김정우 선수인데 도착하기도 전에 overlord가 먼저 예, 또 발견을 해버렸고요.
네, 일단은 경기가 어떤 식으로 이번에는 그냥 무난하게 출발하는구나에 대해서 김정우 선수가 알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거의 비슷한 첫 번째 경기와 비슷한 경기 운영을 하려고 할 텐데요. 예, 그 운영을 깰 필요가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첫 번째 경기에서 잘 안 됐었던 거는 유닛 관리가 좀 안 됐었거든요.
네.
자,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probe가 이미 때리고 있고, 아, 잡혔어요.
어, 그것마저도 정리가 됐습니다만 그래도 드론
아, 이게
네,
하나.
예.
probe가 남겨준 유산이죠, 저게.
네.
와, 그리고 저글링이 많은 것도 아니었었는데 드론이랑 지금 체력 많이 깎아놓은 건 정말 좋고요.
네 개 나와 있죠.
네.
추가로 다섯 개.
오, 그리고 추가 zealot까지도 지금 예, 오고 있죠.
왜냐면은 본진 안쪽에 저글링 숫자가 갑자기 늘었으니까 밖에 나갔던 저글링도 들어왔구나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 저글링들이 숨어 있을까봐 프로, 어, 저글링, zealot들이 본진 입구 쪽을 잡아놓고 있었던 건데 그 저글링들이 전부 다 회군을 했기 때문에 좋은 위치를 잡아서 계속 저글링을 불러내기 위한 이런 방법들 선택을 하고 있죠.
네. 저글링 이용해서 들어오는 zealot을 잘 끊어내고 있습니다.
아, 대응이, 대응이 너무 좋아요, 지금.
김정우.
예.
겁먹지 않습니다. zealot 하나가 들어와서 까다롭게 굴면 어쩌지? 김택용이 자랑하는 멀티태스킹을 활용을 해서 좋은 위치를 잡아서 드론도 잡아내고 저글링을 계속 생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어쩌지라는 고민 자체가 없습니다. 넌 어차피 나랑 싸워서 날 이길 수가 없어 라고 그냥 윽박지르는 이런 느낌이에요, 김정우 선수가.
네.
뭐 나름 뭐 압박을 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긴 한데 뭐 그런 것들까지 다 계산을 해서 딱 맞기에 아, 딱 저 zealot들에 대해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을 만큼 저글링을 딱 맞추어서 지금 뽑아내고 있거든요.
네. 자, 입구 쪽에서 수비를 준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초반 흔들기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아홉 시에 추가 hatchery 가져가면서 트리플. 김정우.
예, 저는 계속해서 오늘 경기에 있어서 김정우 선수가 뮤탈리스크를 통해서 아, 좀 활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만큼 그 김승현 선수와의 그런 경기에서 뮤탈리스크의 활약이 컸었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그런 아, 좀 뮤탈리스크의 멋진 컨트롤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아직 그 그런 컨트롤을 보이기도 전에 이미 이 세트나 잡아낸 그런 상황인데, 자, 김택용 선수는 이제 허무한 패배를 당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확장기지를 두 번째 확장기지, 그러니까 첫 번째 확장기지 말고 두 번째 확장기지를 가까운 데로 가져가잖아요. 예, 이 이유가 그 확장기지를 지키는 동선 자체를 굉장히 짧게 구성을 해가면서 김택용의 넓은 범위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그 찌르기 공격, 견제 공격에 안 당하겠다라는 이런 의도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확장을 가져가게 되면은 병력 응집력이 있기 때문에 히드라로 상대방을 압박을 해놓고 쓰리가스, 아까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확장이 미네랄 멀티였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전환이 안 됐잖아요. 근데 지금은 히드라로 압박이 정확하게 잘 들어가면은 뮤탈리스크로의 전환도 가능한 이런 상황입니다.
네. 히드라리스크 den을 올리고 있고 초반에 들어오는 견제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네.
이게 히드라를 쓴다 하더라도 정말 무시무시한 것이, 이게 또 프로토스는 corsair가 있다 하더라도 아 이게 또 하나 가격화 예.
네. 돌려주면서 최대한 수를 살려야죠.
예.
그렇죠.
이 프로토스가 corsair를 다수 모았다 하더라도 이 중반 정도에 어쨌든 overlord 잡으러 다니다가 한 개씩 한 개씩 끊겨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그때가 딱 뮤탈리스크를 맞춰 뽑기 좋은 때거든요.
자, 저글링들 어느 정도 질럿 달려오는 걸 미리 알았기 때문에 또 아까처럼 이건 전번, 전번 경기, 그러니까 첫 번째 세트에 어쨌든 재판 같은 이런 느낌으로 경기가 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자리라도 잘 잡아서 이게 좀 적당한 그 교환을 해야 되는데 거의 일방적인 교환을 당하고 있죠.
네. 열두 시를 경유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센터 쪽으로 질럿이 갈 테니까 저글링 더 어, 뽑아라. 그리고 만약에 히드라를 준비를 하고 있고 히드라를 생산을 할 거면은 나의 내 눈앞에 보여줘라 라는 이런 느낌으로 질럿들이 달려갔다가 결국 잡혔고, 아까와 다른 점은 이번에는 로보틱스입니다.
음.
예.
네.
네.
오, 뭐 이런 식의 진행을 김승현 선수도 했었는데 corsair reaver가 아니라 지상군과 또 corsair reaver의 그런 조합을 선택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상대방의, 그러니까 하이템플러보다 준비되는 시간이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어, 상대방의 타이밍 공격을 리버로 무력화시키고 그 이후에 확장 위주의 경기 운영, 장기전 이런 식으로 가도 된다라고 판단을 그렇게 가는 것이 안정적이다라고 판단을 한
어우. 어. 뭐 좀, 네.
예.
것 같습니다.
뭐 좀 때려보려고 하면 바로 수비 병력이 와요.
예. 예. 그리고 이게 corsair가 아니 저 이 코어에서 그러니까 게이트웨이가 늘어나지 않는 상태라면 corsair에 공업을 한다는 건데, 그리고 게이트웨이가 여기서 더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일단은 corsair reaver 한번 쏘고 나서 뭐 게이트웨이를 대량으로 늘린다거나 뭐 이런 걸 또 계획을 한다는 건데, 자, 이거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좀 이 난이도가 높은 경기 운영을 선택을 했어요. High Templar, 그다음에 공발업 Zealot, High Templar, Dark Templar로 찌르는 경기 운영이 아니라 지금 Corsair 컨트롤 너무 좋았죠?
예.
예, 살아있는, 그러니까 좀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Corsair는 뒤쪽으로 어, 빼주면서 Corsair를 살려놔야 Mutalisk 어, 전환에 역습을 안 당합니다.
예. 그리고 이 포지에서의 그 공업은 그냥 뭐 공업도 공업인데 어느 정도 상대에게 페이크 효과를 좀 주기 위함이기도 한 것 같은데, 자, 간 보러 가죠.
네. 자, 입구 쪽으로 병력
자,
예.
재정비해서 올라가는데요.
Corsair. 예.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 어렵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어.
예.
자칫 잘못하면은 뚫리거나 터지고,
그렇죠. 입구 여기 지켜내야 됩니다.
예.
zealot과 캐논으로.
예.
네, 입구 쪽에 건물 딱 그 게이트웨이나 포지가 날아갈 때쯤 리버가 예, 나오면은
예. 그리고 이게
네, 리버 하나, 리버 하나 여기서 Scarab
자, 무빙, 무빙 타지 않게.
이게 막으려고 쓸 리버가 아니고 뽑은 리버가 아니거든요.
터지네요.
네.
이게 갑작스럽게 날아가서 엄청난 타격을 입혀야 되는 그런 리버인데 활이 묶이죠.
네.
자, 리버 점사 당하면은
Scarab 한 방, 거기다가 위로 들어오는데, 어, 비집고 들어와요.
자, 아케이드, 아케이드 잘했어요.
아케이드 나와요, 김택용.
아케이드 잘했어요. 이게 리버 뽑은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이 타이밍에 High Templar가 없으면은 캐논의 자원을 너무 많이 쓰다가 게이트웨이가 좀 늦게 늘어나는 상황이 되는데, 자, 떠났습니다.
네.
히드라를 일단 한번 잡았고 떠났습니다.
예, 세 방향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겠고 히드라 분산 배치를 해야 되겠죠.
예, 히드라 분산 배치가 됐을 때 김택용이 정확하게 노리는 거는 Overlord를 잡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자, 히드라를 몰고 다녀야 됩니다.
어, 와, 지하 쪽을
어, 길 좋아요.
야, 아니 이 대 영으로 밀리는 상황에서 저 위치로 셔틀이 지나간다고요?
그냥 허리를 가르면서, 예.
자, Speed up!
자, 돌아서 내려갑니다. 지금 아홉 시 방향.
야,
Speed up! Overlord를 Corsair가 잔뜩 끌어줘야, 어, Corsair가 Overlord를 잔뜩 끌어줘야 됩니다, 지금.
네.
예, 자, 흔들리는 부분을 좀
네.
내려서 한 방
노리겠죠.
리버!
들어가죠. 터지나요?
그런데
터졌어요.
아, 셔틀
팔,
Scarab
점사! 셔틀 점사 팔!
이,
터졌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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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아, 못 태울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이, 이, 한 방, 아케이드.
근데 셔틀이,
아!
아! 격추당했습니다. 자, 아홉 시 히드라에 의해서 셔틀이 떨어졌는데요. 뭐라도 해야 돼요.
예, 예,
뭐라도 해야 되는데 너무 여유 있게
예, 아,
막아내고 있어요.
아, 히드라.
예, 이게 분산 배치도 안 되는 상황이었고 또 아까처럼 아, 아까 그 수비를 하다가 셔틀의 체력이 또 많이 빠져 있는 그런 상태여서 제대로 된 그 컨트롤도 안 됐었고, 아, 너무 안 풀리는데요, 김택용 선수.
예, Corsair가 이제 아, 좀 활약을 하면서 Overlord를 학살할 수 있게끔 히드라의 주의를 많이 끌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물론 speed up은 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speed up된 그, 어, 셔틀을 바탕으로 최대한의 이득을 뽑아내지 않으면 프로토스가 멀티 타이밍, 그러니까 트리플 가져가다가 질 수 있어요.
네.
그럴 정도로 지금은 예, 김정우 선수가 드론도 잘 채워놨습니다.
또 이게 또 리버에 대한 대비를 상시 또 해야 되는 저그라서 자 Dark Templar drop까지 성공시키려면은 이게 자 Overlord의 존재 자체를 그냥 잊어버려야 되거든요.
자, 예,
근데 이게 있어버리면 이게 난전이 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들어가는 거 아닌 이상은 지금 당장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예비 병력이 다 있어요. 들어올 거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할 게 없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견제, 견제 올 거 알고 있다. 어, 머리 위에 보고
보고 있잖아요.
어?
머리 위에서.
있잖아, 머리 위에서.
와?
자, 그러니까 한 군데로 돌아온 zealot이 굉장히 좋았어요.
자, 이 차 공격. 그렇죠.
예, 상대가 상대가 여러 군데를 지금은 수비하려고 하는 이런, 자, 좋은 위치 잡았습니다.
zealot이 tanking하고. 깨면 되죠.
예.
깨면 되죠. 언덕
좋은 위치
어?
위쪽에서 깨면.
잡았어요. 자, hatchery 두 개,
자, 하지만 다른 판단 김정우!
자, 김정우
hatchery 두 개 날려야죠.
해제!
가나요? 깨러 가나요?
자, 그래서 바로 역습 있는 거 저거 어차피 못 막으니까 역습입니다.
예, 살을 지고 뼈를 치기 위해서
역습.
예.
역습 이거 막아야 되는데요.
지금 줄줄이 지금 왜 올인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 지역 날리면
올인이죠.
그렇죠.
네, 올인이죠.
지니까.
자, 이 지역, 이
그렇게 되면
예.
지역.
올인이죠. 자, zealot들이 왔다 갔다 무빙만 타주게 되면은 리버 돌아옵니다.
네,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자, 전면 조심!
리버. 자, 리버 살려야 돼.
아, 셔틀은 안 돼요. 셔틀은 안 돼요.
예.
셔틀은 터져서는 안 돼요.
리버 나왔습니다.
예. 와서 막아야 됩니다.
리버 나왔어요.
리버, 기적의
자, 리버는 안 돼.
리버
리버, 기적의 리버.
자, 길목이 좋은데.
나왔어요. 리버 나왔어요.
한번 reaver, reaver, reaver.
길목은 좁지만
Reaver가
Probe 뭐합니까?
probe가 일찍 나왔어야죠.
버텨주네요. 예, 조금 더 하나 왼쪽으로 들어오네.
Probe, probe.
아케이드만이.
아케이드
아,
천천히.
아, 점사.
터지네요. 막나요, 뚫나요, 막나요, 뚫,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예.
자, 이 리버 하나 남아있고, 자,
다크 기적의 다크.
야!
막았습니다.
세 번 안 뜨면 네 번 썰면 되죠.
김택용
자, 이번 경기 끝난 게 아닙니다.
결승전에, 예, 예,
끝난 게 와!
야!
추운 날에,
야!
함성이 터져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이 추운 날에 결승전에 김택용을 응원하기 위해서 현장을 찾아주신 많은 분들이 어, 오신 이유를 플레이로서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택용이요.
그렇죠. 네. 김택용이 사랑받는 이유를 보여줘야 돼.
야.
김정우는
예.
어, 그?
빨리 정리해야죠. 기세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김정우는.
예.
야, 진짜 제가 학교 다닐 때 가장 그 선생님에게 많이 들었던 게 안 되면 대기하라였거든요. 안 되는 거였어요, 이건.
네.
그렇죠.
자, 본진 안쪽에 어차피 본진은 다 끝났고 앞마당만 돌린 상태에서 lurker drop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면으로 수, 어, 정면으로 들어가겠다라는 김정우의 마지막 순대, 마지막 날개짓인데, 자, probe!
네. 어.
아, 점사.
아!
자, probe.
예, 캐논 지금 파괴시키고 이건 따로 예, 나눠서 배치하고
자,
네.
이게 이게
lurker로.
아, 진짜 없어, 없어요.
러커의 그 observer가 빠르게 나오지 않으면 자 계속 나, 뭐 실어 나를 수가 있거든요, 또.
아, 이게 병력 생산이 계속 돼야 되는데, 자, Dark Templar의 활약은 십오 킬로 끝이 났습니다.
그렇죠. 어.
어, 머리 위에!
자, 머리 위에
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떨구고요, 떨고요, 떨고요.
드랍! 머리 위에 drop!
자!
자, 위로 드랍 떨구면서 이거
Over,
자,
밀어내요,
observer!
리버가!
밀어내네요.
Observer 나왔어요!
오 점 오 나왔어요, 오 점 하나 나왔습니다.
옵저버 나왔어요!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아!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기적을 만들어요.
기적의 혁명과 김택용.
아, 막았습니다. 본, 본진 정리 가능하고 넥서스가 안 터졌기 때문에 probe 조금 죽었다고 하더라도 자, 막았어요.
네. 그렇죠. 들어오는 공격 다 막았어요.
반대 입장이죠, 이제. 예, 이제 너 할 거 없어. 김택용 선수가 당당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냥 정면으로 같이 가면 됩니다. 뭐 드랍하고 이럴 필요 없이 셔틀 하나 뽑아서 two reaver 출발하면 돼요. 그냥 출발해서 정면에서 밀어붙여서 끝내면 되는 게 김택용의 상황입니다.
뚫으러 가죠. 승리 따내러 갑니다.
그래요. 이, 이 정도 결승 무대에서 이 정도의 승리는 만들어내야 저그전에 정말 강한 김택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이 정도 경기력이 나와야 스타리그 결승이구나 하죠.
예, 자, 후회를 엄청 했었을 것 같거든요. 김택용 선수가 빌드 선택 이거 잘못된 거다 라고.
예. 네.
하지만 그 안 되는 걸 지금 되게 만들고 있는 김택용.
병력 앞으로 내보내죠.
자, zealot 아칸 제재!
실패.
제재.
결승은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걸 김택용이 보여주고 있네요.
예, 뭐 자신이 등을 기대고 아주 따뜻하게 서 있을 만한 구석이 세 번째 경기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위치상으로 봤을 때 overlord가 one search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다시 한번 나왔고, 보여준 패는 상대방이 이미 알고 있는 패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이득 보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런데 김택용이 선택한 것은 리버입니다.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큰 그 리버가 처음에 안 통했는데도 불구하고 두 번째 견제를 시도를 했고 그 견제를 멋지게 성공시키면서 상대방의 역습까지 막았어요.
그렇죠.